사정없이 그냥 돌려버려. 제가 오늘 데스스트랜딩 투랑 잭슨피자랑 콜라보한다는 그 피자를 사러 삼각지원을 다녀왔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그 피자를 한번 먹어보면서 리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우선 모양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피자 아타미 이렇게 메뉴가 나와 있고, 옆에 보시면 데스스트랜딩 투 이렇게 아예 박스에 인쇄가 돼 있어요. 이렇게 자, 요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재료를 다시 말씀드리면 토마토 소스, 스리라차 소스, 먹물 페스토, 칵테일 소세지, 모짜렐라 치즈, 양송이 버섯, 적양파, 그릴에 구운 파프리카, 오레가노, 파마산 치즈, 바질 이렇게 들어가 있고, 그 소시지가 문어 모양으로 이렇게 해가지고 네 개가 올라가 있고요. 그리고 horseradish ranch 소스라고 오백 원을 추가하면 이렇게 구매를 할 수가 있고, 요게 맛있대요. 그래서 요거를 꼭 하면 좋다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자, 가격은 만 사천 원. 일단 한번 먹어보죠. 소시지가 이렇게 올라가 있어요. 이거 근데 검은 거는 뭐지? 김가루인가? 야채맛 나는데? 바질도 이렇게 올라가 있긴 해요. 바질. 음. 아, 우선 소시지 약간 통통하니까 좋다. 이게 오독오독해. 오독오독. 음. 이렇게 토마토 소스나 이렇게 스리라차가 안에 있나봐요. 그리고 요게 sun-dried 토마토. 이게 음, 에어프라이어 한번 돌렸거든요. 이게 에어프라이어 한번 돌리니까 바삭하네. 여러분도 뭐 그냥 드셔도 되지만 바삭하게 드시려면 에어프라이어 한번 돌리는 것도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스리라차가 들어갔지만 그렇게 맵지는 않아요. 약간 살짝 매콤한? 검은 게 먹물 페스토일 수도 있다. 아무리 오, 그 오븐에 구웠어도 바질이 이렇게 꺼멓게 되진 않았을 거 아니야. 그럼 탄 거 아닌데? 탄 건데? 아니 그리고 재료가 많이 들어갔어. 도우는 그렇게 두껍지 않아요. 바닥도. 이 바닥 두꺼운 걸 별로 안 좋아하는데 이건 좀 그래도 그렇게 엄청 두껍지 않아서 좋은 것 같아. 음. 그리고 안 짜서 좋아요. 안 짜. 솔직히 토마토 소스랑 스리라차 소스랑 먹물 페스토 막 이렇게 들어가면 뭐 좀, 좀 짤 법한데 하나도 안 짜고 간이 딱 좋아. 자, 요거랑 한번 먹을게요. Horseradish ranch 소스. 그래서 요건 이제 horseradish는 약간 그 서양 와사비라고 불린대요. 그래가지고 어, ranch 소스는 이 마요네즈 베이스의 소스예요. 그래서 요거랑 같이 한번 찍어 먹어보겠습니다. 요렇게 들어서 여기에 부어. 아, 이거 안 빠지네. <laughs> 아, 소시지가 탈출했지만 <clears throat> 음, 이게 킥이야. 알싸한 살짝 톡 쏘는 맛이 요거랑 잘 어울리네. 자, 여기는 시키면 특이한 게 요게 딸려와. Crushed red pepper, 베트남산 고추를 부신 거래요. 근데 요게 딸려오더라고. 핫소스 대신에. 그래서 요걸 한번 뿌려 먹어볼게요. 요렇게 씨앗이 아예 들어가 있어요. 그냥. 그래서 요거를 자, 요렇게.
그렇게 맵지는 않아요. 혀가 얼얼한 느낌이 어느 정도? 약간 그 정도네. 그리고 나머지 사정없이 그냥 돌려버려. 음, 싹싹 쓸어서 듬뿍 이렇게. 레귤러 살 걸 그랬다. 이거 너무 아깝다. 어, 시키면 또 딸려오는 게 있어요. 요게 와요. 그래서 얘가 조금 젖어가지고 구겨졌는데 지금 플스스토어에서 구매하세요. 어, 요게 옵니다. 또 데스스트랜딩 투. 그래서 요것도 같이 오는데 요거 한번 까볼게요. 나 아직 안 까봤거든요. 아하. 아, 비닐 스티커가 오네. 데스스트랜딩 투 이렇게 있고 마크가 이렇게 있고 여기 보면 드로우브리지도 보이죠. 마젤란, 마젤란 우리 그 저기 함선 이름, 다른 마크들. 요거는 잘 모르겠다 아직. 근데 좀 두꺼워. 재질이 좀 두껍네.